안녕하세요. 월드컵 현대아파트 1층 상가에 위치한 천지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북가좌6구역 재건축 소식에 관련해서 안내해드려 볼까 하는데요. 먼저 사업개요 먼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주택재건축 정비사업으로 2024년 5월 정비구역이 지정되면서 조합 설립이 2020년 2월에 승인되어 시공사 DLENC 아크로로 선정되었으며 현재 사업 승인이 진행 중이며 2026년에 승인 예정되어 있습니다. 예정 세대수는 총 1984세대로 분양은 1733세대, 임대는 251세대로 총 23개 동 지하 3층부터 지상 최고 34층까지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예상 준공 시기는 2031년 7월로 현재 잡혀있는 상태입니다. 북가좌6구역은 DMC역과 인접한 트리플 역세권으로 교통 접근성이 뛰어나며 불광천 수변과 가까워 쾌적한 주거환경을 제공합니다. 주변에는 수색증산 뉴타운, 가재울 뉴타운 등 대규모 개발이 진행 중이며 향후 강북횡단선이 예정되어 있어 미래 투자 가치가 정말 높은 자리입니다. 현재 조합 설립 진행 과정이나 재건축 소식에 문의가 있으실 경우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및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매매 금액이 갭투자로 6억에서부터 7억 정도 물건들을 다량 보유하고 있으니 천지부동산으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